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두 가지 램박을 들고 왔어요. 일단 먼저 요거는 원가 삼십만 원짜리이고 요거는 원가가 칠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어, 그래서 다 애매한 가격으로 어, 아이고, 설명을 드릴 거고, 어, 일단은 요거를 조금 치우고 요 작은 것부터 먼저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 이게 양이 조금 적어 보이는 이유가 엽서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약간 좀 더 그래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먼저 채워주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아이고, 제 쿠폰이 한 장 들어갑니다. 제가 쿠폰을 별로 잘 안 넣어드려가지고 아마 이게 쿠폰이 한 이거 말고 더 들어갈 거예요. 제가 지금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한 두 장 정도 더 넣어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세트 수는 제가 다 세지를 못해가지고 그냥 대충 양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대부분 다섯 세트? 네 세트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마 이게 네 세트씩 들어갈 거고 여기에 넣, 방금 여기에서부터 넣은 게 다섯 세트씩 들어가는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제 폴라로이드 이 도안 여섯 세트, 이 도안 여섯 세트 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두 세트씩 묶음 포장했고 요거 한 세트, 요거 한, 다른 도안 한 세트 이런 식으로 묶음 포장을 해주었어요. 그러니까 이 오피피 하나당 이천 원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도안 다섯 세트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한 도안 빼고는 거의 다 개별로 포장이 되어 있어가지고 재판하시기 편하실 것 같아요. 다섯 세트 들어갑니다. 제가 기억나는 것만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이거는 정말 제일 인기가 많았던 도안이에요. 이렇게 지금 제가 아, 이것도 다섯 세트 들어갑니다. 제가 추석 동안에 혼자 집에 있을 거라서 아마 정말 많이 구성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작량만 아껴주시면은 또 잘, 잘 구성을 해드릴 수 있어요. 요거는 이제 열 세트 들어갑니다. 도안 지금 재고가 거의 다 없어가지고 재발주를 할 것 같아요. 다섯 세트일 거예요 아마 이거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오피피 공구를 한, 한, 그 안전봉투랑 오피피를 이제 공구를 했는데 그분께서 착각을 하시고 어, 그 오피피를 이제 그 이, 이 사이즈 오피피, 그러니까 십일 대 십육 사이즈 오피피를 실수로 그 같이 안 보내주셔가지고 보내주신다고 하셔서 어, 따로 개별 포장을 원하시는 분은 제가 이제 원하신다고 하시면은 제가 오피피 배송 받아서 어, 개별 포장해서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어, 원하시면은 꼭 말씀해 주세요. 따로 말씀이 없으시면은 어, 그냥 이 상태로 이렇게 묶음 포장 되어 있는 상태로 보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까 보여드렸던 도안 모두 아, 어, 아이고 요 램박에는 제 출처 아닌 도안이 한 세 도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요 도안 음, 몇 세트 들어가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아마 열 세트, 스무 세트? 아마 스무 세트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정말 인기가 많았었어요. 파도님도 아니고 초반 때 업었던 거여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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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서군이 아기 정말 좋아하는데 이날도 이제 재고가 없어요. 요거 판매가 되면은 이제 재고가 없는 아이여서 아마 저거는 재발주할 생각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범님 도안, 이거는 이제 스무 세트고 요거는 레진에서 너무 많이 보내줘가지고 재고가 안 줄어가지고 정말 고민 중입니다. 어떻게 저걸 처분해야 될지. 대량형도 받으실 수, 받으실 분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것도, 이거는 밀크님 도안. 이거는 이제 뭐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 제공자분 보내드리는 걸로 해서 거래를 했던 도안이에요. 너무 예뻐가지고 약간 저번에 발주했을 때 붉게 나온 감이 있어서 약간 아쉬워가지고 다른 재질로도 한번 발주를 해보고는 싶은데 수량조사를 해서 참여는 할 것 같아요, 아마. 그리고 정말 많아가지고 잡기도 힘드네요. 그리고 요 도안, 이거는 제일 인기가 많았던 도안이에요. 박구님, 어, 박구님께는 이제 한번 그 포토카드나 그런 거를 한번 맡겨보고 싶다는 생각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푸르님께서, 푸르님 포티가 너무 예뻐가지고 포토티켓도 한번 오더를 맡길 생각입니다. 이제 네컷 오더도 넣어놨고 생각보다 많이 넣어놨더라고요, 제가. 그리고 타돌도 들어가는데 그거는 덤이니까 뭐 딱히 받기 싫으신 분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빼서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이것도 들어가요. 효정 폴라로이드. 이것도 그 폴라로이드 도안으로 되게 유명하신 분 도안이어가지고 이렇게 찍는 게 더 낫겠죠? 네, 정말 정말 예쁩니다. 이것도 되게 인기 많았던 도안인데 제가 오백 장을 발주해가지고 재고가 정말 많은 아이였는데 이제 요것도 판매하고 나면은 한, 한 세트? 두 세트 정도가 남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정말 인기 많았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백 장을 발주했으면 아마 재고가 엄청 빨리 줄었겠죠? 요거는 오후님 도안. 진짜 예쁘죠? 제가 사실 이 사진으로 오후님 도안 정말 맡기고 싶었는데 오후님을 못 찾겠어가지고 되게 못 맡기고 있었거든요. 이거 은하님 출처예요. 근데 이제 오후님을 찾아가지고 맡겼습니다. 맡겼었어요. 진짜 오후님 도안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이고. 그리고 요거는 무료 오더로 맡겼었던 도안이고 민성님 도안입니다.
다른 분들 추천은 확실히 세트수가 좀 적게 들어가는 편인 것 같아요. 아이고, 이게 약간 옆으로 나중에 옮겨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이거는 반 세트씩 들어가는 레몬님 출처입니다. 이렇게. 이거는 제 소장용 빼고 남은 애들이에요. 아이고, 너무 많다. 손으로 잡기가 너무. 이건 약간 단면이거든요. 근데 그 뭐냐, 일반 포토카드 재질이 아니라 유광 코팅이 아니라 그 엽서 재질로 발주를 해가지고 단면 엽서로 쓰셔도 되고, 그냥 포토카드, 저는 포토카드로 발주를 한 거여서 포토카드로 오더를 맡겼었고, 그리고 요거는 아까 앞에 도안이랑 시리즈예요. 이왕이면은 같이 팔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세트 수도 동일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비, 비님 도안이고 진짜 예쁘지 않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도안 중에 하나여서 이것도 마지막 재고입니다. 요거는 이제 재고가 없는 애들이 있어요. 여기서 마지막 재고인 애들이 꽤 있어가지고 아마 네, 뭐 제 인기가 조금 많았던 애들은 재발주 생각 중입니다. 고민 중이에요. 그리고 이제 덤을 보여드릴게요. 덤만 해도 삼만 오천 원? 그 정도가 들어가가지고, 먼저 요거, 이건 사실 연차를 막을까 고민했던 도안인데 정말 재고가 안 없어지더라고요, 얘, 얘네들이. 네. 아이고, 좀 이렇게 정말 정말 많아요, 재고가. 요거 혜성님 도안 나눔받았던 도안이고, 이거는 멜림 받자마자 바로 발주했던 애들이어서 음, 아이고, 너무 많아. 그리고 이 도안, 이거는 받기 싫으신 분은 꼭 말씀해주세요. 아니면 제가 그냥 보내드릴 수도 있어가지고. 음, 판매계 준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램박입니다. 아이고. 그리고 제 쿠폰이 여섯 장 들어가는 걸로 기억을 해요. 요거, 요 램박은 원가 삼십만 원 이상이고 팔가는 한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로 팔려고 하는데, 그래서 저는, 어, 십만 원은 좀 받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어, 구성 영상 마치는 걸로 할게요. 그럼 안녕.